안녕하십니까?
頭を垂れてつく。
네?
머리를 숙이고 주얼이라는 뜻이다.
뭐 이렇게 정상인이 없어 여기는. 뭐 미친놈들만 오니?
혹시 그 소문이 사실인가요?
무슨 소문입니까?
그 소문이 사실인가요?
뭐요?
사실인 걸로 알겠습니다.
뭐야, 무슨 소문인지 말을, 야, 물어볼 거면 말을 다 해야 될 거 아니야? 뭐 질문 뭐 이런 거 없어요?
아.
하고 싶은 말이라든가?
질문은 없어요. 왜냐하면 테라님은 너무나도 완벽하니까요. 예.
와, 감사합니다.
진담으로 듣네요.
너 진짜 못됐구나.
아, 농담이야, 농담이야. 농담이야, 농담.
빨리 말하고 너도 꺼져. 자, 김세로님 안녕하세요. 김세로님 동생 이름은 김가로인가요? 재밌었죠?
네?
아닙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김가로요?
아니요.
아무튼 텔러님 너무 귀여우세요.
아니라고요.
본인의 귀여움을 이렇게 모르시네.
아니니까!
그런 점도 너무 귀여우세요.
나가.
아, 상처.
나가!
안녕히 계세요.
아, 뭐 고마워요. 그렇게 생각해 주니까.
어머나.
질문 있습니다.
예, 뭡니까?
남해랑 로베님 중에서 누가 더 좋나요? 이성으로.
둘 다 싫긴 한데 말입니다.
회원님 감동이네요 진짜. 와, 이거 안 골라.
이 자식이 지금 나한테 가불기를 걸어놓고 지금 나한테 감단이라고 지금 이러는 거지 지금.
이런 말씀 하는 거예요 원래.
나 이런 애들 걸릴 때마다 머리가 너무 아파.
아, 왜 아파요? 전 너무 좋은데 지금 기분이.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아야, 아야, 아야.
왜 그래? 왜 그러십니까?
질문이 있는데 엘순이 굿즈가 나오면 사실 건가요?
질문이 뭡니까? 내가 그걸 왜 삽니까?
사순이는요?
안 사요.
꿈의 악마 중에 제일 센 악마가 뭔가요?
고삐 풀린 코끼리 로베양이요.
노인 로백은요? 노인 로백. 아!
시간이 다 된 관계로 마지막 한마디.
아, 델순이. 아!
아, 씨. 야, 마지막 한마디 하고 가십시오. 야, 마지막 한마디.
델순이 사순이. 아!
아, 머리 아파. 아, 머리 아파.
네 얼굴.
사이클 멍.
네 얼굴
사이클 멍.
네 얼굴 페니실린.
개빠다.
사이클 멍.
네 얼굴 방금 까낸 밤톨.
개빡치네. 네 얼굴 로베.
네 얼굴 로베 뒤진다.
네 얼굴 대회 열어야 되나? 네 얼굴 대회 결승전 로베 vs
빠지겠어요?
와,
텔러. 로베 턴입니다.
로베부터 해봐.
네 얼굴 변태, 바바리맨, 범죄자, 범법자, 피의자.
자, 텔러 차례고요.
네 얼굴 강황가루 콧물, 텔레토비에 나오는 그 태양 얼굴, 레몬 사탕 겁나 셔요.
자, 텔러 마지막 반격!
야, 노란 게 또 뭐 있냐? 그 뭐냐?
네 얼굴 지능 딸려.
노란 거.
기억력도 낮아. 시냅스 연결고리도 약해.
오호, 어디 적어놨냐?
네 얼굴 일 안 해.
자, 두 번째 결승전 가겠습니다.
뉴런세포 일 안 해. 게을러.
사이클 vs 나이트메어.
우승!
자, 나이트메어부터 하세요.
사이클 너 머리카락 없어가지고 타조한테 가면 타조가 지 알인 줄 알고 품으려 함.
미친놈의! 그걸 왜 품어?
두 손의 길이는 같습니다.
구라 같아.
구라 맞습니다.
니든 내가 바보지.
와, 저걸 어떻게 해석해?
저거 어떻게 읽는 거야?
진짜 저걸 어떻게 읽어?
왜? 딱 봐도 그거잖아.
야!
니든 내가 바보지?
나 진짜 모르겠는데?
야! 등수 탔다!
야! 왜들 이렇게나 들떠있는 건지. 어차피 1등은
만년 전교 1등, 만년 전교 2등. 그날 텔러의 집.
어차피 남해가 1등일 텐데 공부를 왜 하냐? 어? 남해야!
나? 테라씨? 아침부터 무슨 일로?
I love you.
그렇게 하면 고양이 못 알아들어. 한국어로 해줘야 돼.
야!
You ready?
웃기지 마!
빨리 하세요.
에?
좋아합니다.
아! 에?
Nice.
날 키며 마음이 흔들렸구나.
멘탈.
왜요?
미쳤나봐.
Oh, my baby. Okay, don't cry, my baby.
뭐야? 그렇다.
진짜 잘 그렸다 이건.
또 다른 자아 좀 죽여봐!
그게 좋을 것 같아.
우와, 뭐야?
와우.
오.
우와.
오, 개잘 그러는데?
어? 아, 이거 그 짤이구나.
아! <laughs> 이게 뭔데?
와.
우와.
감사합니다.
머리카락 지렸어요? 와!
와, 귀여워.
우와!
우와.
잘 그렸어. 대박, 대박, 대박.
아!
와.
왜 장당했어?
이거 뭐야?
이야.
이거 그 물고기 낚아올릴 때 하는 거 아니야? 아가미에 손 넣는 거?
턱살을 보자 이러면서.
미친 건가?
쌀을 왜 봐?
아. 와, 진짜 인체 레전드. 오, 이쁘다. 뭐야? 뭐야? 뭐 만들고 계신 거야? 야! 칭찬해줬잖아!
<laughs> 귀여워. <laughs> 정신 나갈 것 같은 버전.
사이클 앤 텔러, 내가 외계인을 잡았어!
감사합니다. 놔라 인간!
드디어 핸드폰을 4번 잡을 수 있게 됐다!
놔라 인간! 안돼! 나 문과야!
필요 없는 외계인을 잡았잖아!
이거다!
어?
다 봐라! 블루투스 샤워기를 만들 좋은 기회야!
아니야! 나 철학과야!
어? 어땠어? <laughs> 철학과. 자, 동해 파도 철석 찰싹 철찰싹, 남해 파도 철. 야, 너 해봐.
에이, 개 못하네. 이거 해줘, 텔러. 이거 어렵다.
뭐예요? <clears throat> 이거 뭐야 이게? 딴 것도 아니고 왜 앙앙앙이어야 되는 거지? 의도가 너무 불순한데? 앙증맞은 우리 아기 앙앙앙 울음보가 터지면 아빠도 엄마도 언니도 오빠도 아무도 못 말려요.
고생했어요.
야 이씨 뒤질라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와 재밌겠다. 아니 재밌어. <laughs>
최근에 미친놈이네 그냥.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지.
진짜 쓰레기다. 태율이 제일 재밌고 흥미롭고 즐겁답니다.
제가 방송하는 걸 세상에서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근데 왜 재밌겠다. 퇴근 재밌겠지. 철권하러 갈 생각에 너무 재밌지.
아닙니다.
첩첩첩. 왜 이렇게 바보들 같지? 아싸, 웃겨서 이겼다? 농구다 농구.
어이구야!
우와, 뭐야?
우와!
오?
우와!
저거 무슨 샷이야 저거?
좋아하냐?
몰라.
미친?
오?
뭐하세요? 반대편은 어때?
아, 반대편에 넣으려고?
오, 뭐야 이거 돼?
어? 와!
와!
이게 무슨 게임인데?
이병령입니다.
일진병은 도대체 어느 나라 군대?
나이트메어 상병님.
야, 내 아래로 다 헤쳐모여.
그래?
모였습니다.
야, 정신참 아니라 서로가 너왜 대답이 없니?
로병장님. 오늘 밥은 제육볶음에 소시지 볶음에 고구마에 마탕입니다.
와.
이병 김텔러.
뭐야, 텔룡 뭐야?
야, 롤리폴리 불러봐.
럴리펄리 럴리 럴리펄리.
와!
잘 주신다.
와!
우와.
우와!
우와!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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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아!
아, 이거 와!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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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팬아트라고 이게?
우와.
와우!
우와!
오.
완성. 와, 미친 거 아니야?
와.
우와.
그림이 진짜 미인계가 있었으면 이런 느낌일까?
와.
그게 무슨 말이야, 사이클.
그림의 미모. 우와, 뭐야?
우와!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잘 그려?
뭐야?
뭘? 아니 이런 미친 금손대!
그림계.
와, 뭐야?
우와, 감사합니다.
뭐야?
우와.
우와!
아니, 오늘 뭔
오늘 무슨
오늘
날이야?
날이야?
뭐야?
왜 전시회 <laughs> 열린 날이야 진짜?